Super Car Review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06년 기대작 중 하나인 완전히 새로워진 기아 카니발 MPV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카니발은 단순한 미니밴이라 럭셔리와 혁신, 실용성을 모두 갖춘 차량으로 가족과 첨단 기술을 좋아하는 운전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기아는 이번 모델을 통해 MPV의 디자인, 편안함, 주행 경험을 완전히 재정의 아닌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탈을 최저의 카레미저그를 차량으로 만들었습니다. 2002 카니발의 첫인상은 강렬합니다. 기아는 외관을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하여 넓은 실내 공간은 유지하면서도 더욱 역동적이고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전면부는 과감하고 넓은 그릴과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가 조화를 이루어 SUV처럼 자신감 있는 인상을 줍니다. 날렵하게 조각된 보딜과 유려한 라인은 공기역학 성능을 높이는 동시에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합니다. 2006 카니발은 크고 세련된 디자인의 알로이 휠을 장착해 안정성과 시각적 매력을 동시에 강화했습니다. 후면부 역시 full LED taillight와 세련된 테일게이트 디자인으로 현대적이고 통일감 있는 외관을 완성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카니발은 마치 이동식 거실처럼 느껴집니다. 기아는 편안함, 편의성, 첨단 기술에 집중해 전통적인 미니밴이 아닌 럭셔리 SUV 같은 실내 공간을 구현했습니다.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넓은 공간입니다. 모든 좌석이 승객의 편안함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2열 좌석은 옵션으로 캡틴 체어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소재 또한 크게 향상되어 부드러운 터치감의 표면과 가죽 시트, 그리고 분위기 있는 ambient light가 실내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듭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중앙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를 통합했습니다. 최신 소프트웨어로 직관적이며 연결성이 뛰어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여러 개의 USB-C 포트와 충전소로 모든 승객이 연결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옵션으로 제공되는 2열 스크린과 HDR 수 있습니다. 첨단 운전자 지원 기능도 대부분 트림에서 기본으로 제공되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카메라 시스템 등으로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운전 모두 안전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주차 보조, 자동 비상제동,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도 탑재되어 MPV 중에서도 안전성과 첨단 기능이 뛰어난 모델입니다. 엔진은 선택에 따라 다양합니다. 기본 모델은 3.5리터 V급 엔진으로 700 마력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충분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연비와 효율성을 중시하는 운전자에게는 첨 옵션도 제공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재생제동과 다양한 주행 모드를 지원하며 연비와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서스펜션은 독립식으로 설계되어 승차감이 부드럽고 소음 차단이 뛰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조용하고 편안한 실내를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감각이 정밀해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 안정적이며 즐거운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공간성과 다재다능성은 2026 카니발의 강점입니다. 2열과 3열 좌석은 쉽게 접거나 제거할 수 있어 완전히 평평한 화물 공간을 만들 수 있으며 손이 가득 찬 상태에서도 편리하게 열 수 있는 핸즈프리 파워 테일게이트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실내 곳곳에는 스마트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좌석 비수납, 도어 포켓, 글로브 박스까지 다양한 물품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컵홀더와 보틀 홀더, 독립 제어 가능한 뒷좌석 에어컨까지 제공되어 모든 승객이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외관 기능에서도 편의성이 강화되었습니다. 스마트 슬라이딩 도어는 버튼이나 센서로 작동 가능해 좁은 주차 공간에서도 편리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으로 탑승 공간이 밝고 개방적으로 느껴지며 인테리어 LED와 외관 주간 주행 등은 스타일과 시인성을 동시에 높입니다. 카니발은 트레일러나 장비를 끌 수 있는 충분한 견인력도 제공해 가족여행이나 여가 활동에도 적합합니다. 기아는 공기역학 설계 최적화, 경량 소재 사용, 하이브리드 모델 등으로 연비를 향상시키면서 성능을 유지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재생에너지 시스템을 통해 배출가스를 줄여 친환경 주행을 지원합니다. 안전성 또한 강화되어 강산시와 다중 에어백 첨단 충돌 회피 시스템으로 모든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직관적인 수납, 유연한 좌석 배치, 첨단 인포테인먼트와 운전자 지원 기능을 완벽하게 결합하여 실용성과 럭셔리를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가족 중심의 차량이면서도 첨단 기술과 고급스러운 주행 경험을 원하는 운전자에게도 매력적입니다. 일상 통근, 장거리 여행, 주말 나들이 등 다양한 상황에서 자신감 있고 스타일리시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기아 카니발은 기아 라인업의 놀라운 도약입니다. 대담하고 현대적인 디자인, 넓고 럭셔리한 실내, 최첨단 기술, 다재다능한 성능까지 모두를 갖춘 모델로 단순한 미니밴을 넘어 프리미엄 가족 차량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까지 카니발은 인상적이고 안전하며 실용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용성과 럭셔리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차량을 찾고 있다면 2029 기아 카니발 MPV가 바로 답입니다. Super Car Review에서 더 많은 독점 리뷰와 시승 최신 차량 정보를 계속 확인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2026 카니발은 기준을 새롭게 세웠고 여러분의 가족 여행을 한 차원 높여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